사십 분 정도 올라와 가지고 이런 경치 보기 힘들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송마루입니다. 오늘은 수리산 도립공원에 있는 수암산 등산하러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비로 천주교 수리산 성지를 예, 찍으셔서 끝까지 오신 다음에 그 다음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기 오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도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요. 여기 오시는 방법은 차를 타고 오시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오시면 불편하고요. 현재 여기 정자가 보이는데 이 정자 위쪽으로 해서 오늘 수암산만 갔다 오겠습니다. 네, 지금 입구에 수리산 안내 지도가 있어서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저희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아마 안양의 병목안 시민공원을 많이 아실 거예요. 병목안 시민공원에서 쭉 안쪽으로 해서 들어와서 여기 끝까지 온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아까 제가 설명드린 곳이고요. 저희는 오늘 수암봉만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긴 산행을 하기는 좀 힘들어서 수암봉에 갔다 오겠습니다. 수암봉은 아마 올라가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 음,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간단하게 올라가고 올라가서 만족감이 굉장히 큰 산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거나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수리산 전체를 이렇게 쭉 등산하실 수도 있어요. 다음에 제가 한번 해서 갔다 오고요. 오늘은 장마 막간 사이사이에 잠시 시간 내 가지고 짬을 내서 갈 수 있는 산을 소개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처음 계단으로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어, 약간 가파르긴 한데 이 산은 올라가기 쉽습니다. 올라가는데 한 사오십 분? 네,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평온해지고요. 굉장히 조용하고 물소리가 좋은 산입니다. 네, 장마라서 물이 많아졌어요. 조금 조심해서 다니시면 돼요. 못 건널 정도 아니고 충분히 건널 수 있을 정도입니다. 어, 제가 뉴질랜드 밀포드 트레일 안 가봤는데 이런 느낌이 아닐까. 영상으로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언젠가 한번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등산하기는 덥지도 않고 약간 습하지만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능선에 왔습니다. 능선에 오면 왼쪽으로 수암봉으로 가라 라고 이렇게 팻말이 있습니다. 백 미터만 올라오면은 이렇게 바로 또 수암봉 하는 팻말이 있어요. 오른쪽으로는 수암봉입니다. 바로 앞에 헬기장이 하나 있고요. 저 멀리 수암봉이 보이죠? 딱 봐도 되게 멋있어요. 하, 여기 헬기장이고 오늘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아우, 휘바람 새. 하늘은 구름이 껴 있습니다. 자, 백 미터. 여기부터 이제 약간 가팔라요, 정상까지. 저 멀리 수리산 정상이 보입니다. 여기 수암봉 다 왔어요. 저기 위에요. 올라가실 때 조금 조심해서 올라가시고, 자, 수암봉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여기가 수암봉입니다. 해발 삼백구십팔 미터, 그러니까 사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경치가 이렇게 좋습니다. 아, 지금 아쉬운 점은 지금 장마라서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잘 안 보여요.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저 밑에 있는 고속도로가 외곽순환 고속도로고요. 수암봉은 행정구역상 안산에 있어요. 수리산 연계해가지고 올라올 수 있고요. 이렇게 따로 올라올 수도 있고, 저쪽에 전망대도 있는데 전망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전망대 이렇게 탁 트였습니다. 저쪽에 수리산 보이고요. 이쪽으로 안산시가, 예. 하, 경치가 여기는 정말 좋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올라와 가지고 이런 경치 보기 힘들어요. 어, 제일 가성비 좋은 경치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산할 때 지금 물기가 많아 가지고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많이 미끄럽네요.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정말 조금만. 아, 저는 원점 복귀를 할 거라. 근데 이렇게 오다 보면 약간 헷갈리긴 있는데, 여기서 수리산 성지로 되어 있는 대로 내려가셔야 돼요. 가는 길로. 이쪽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죠.
네, 조금 더 내려오면 아까 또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왔었는데 이제는 저 내려가야 되죠. 여기 안양 제삼 산림욕장 입구 이쪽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올라오는데 지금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내려가는 데는 한 이십오 분 정도면 보통 갑니다. 네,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원점으로 복귀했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수암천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네요.